예, 저희들 주변에 보면은 굉장히 어렵게 사는 홀몸 노인들이나 장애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간혹 이런 분들이 뭐 능력이 안 되니까 폐지줍기라든지 이런 걸 하는 경우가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뭐 공부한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돈으로 그렇게 도와주지 말고 바르게 살 수 있는 경제를 이끌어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라고 내가 이렇게 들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들이 사무실 같은 데서나 가정집에서 신문 같은 폐지가 굉장히 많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예.
그 모으다 한 달에 모으다 보면 보통 2, 30kg씩 이렇게 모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폐지를 아파트 종량제에 갖다가 버려야 옳은 방법인지, 아니면은 그걸 모아서라도 그런 분들을 갖다 줘야 바른 길인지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예. 이거 참 큰 질문입니다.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우리가 어른들이 폐지를 주우러 다닌다라고 해서 내가 집에 있는 걸 모아갖고 그 사람을 자꾸 주기 시작을 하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선생님, 그런 거는 좀 그렇게 싶으죠? 아, 밉지요, 좀. 어? 하지만 주면 안 됩니다. 이게 무엇이냐? 그분은 폐지를 주우러 다니는 것 같지만 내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되고 여러 가지로 움직이는데 그분들이 활동을 해야 됩니다. 만일에 그분들이 폐지를 주스러 안 나가고 누가 자꾸 갖다 줘갖고 그걸 가지고 내 먹고 산다. 금방 병납니다. 우리는 집에 있으면서 견딜 사람도 있고 다녀야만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 할머니들은 만일에 폐지를 우리가 줘가 돈을 좀 더 얻게 된다. 그거는 꼬불치 놓고 폐지주로 또 갑니다. 그 돈이 있어가지고 자꾸 이렇게 해갖고 모이면 어떻게 되냐. 모이면. 자꾸 도와줘갖고 모이면 돈이 모이다. 모이면은 진주 목걸이 찬 여자가 옵니다. 그 돈 뺏으러 사기치러 옵니다. 와가 그 돈 싹 걷어갑니다. 아, 모으지 말아야 될 걸 모으고 있다 이 말이죠. 어? 이런 걸 우리는 이제 바르게 분별을 해야 되는 겁니다. 세상이 돌아가는 것이 안타까워 보이지만 이것이 바르게 돌아가는 것이다. 이 사회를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것이니까 이런 사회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은 우리 몫이다.
우리가 이런 걸 보인다고 여기다 직접적으로 손을 대면 되는 게 아니고, 이런 걸 보면서 가슴 아픈 이것을 싸서 이 사회를 우리가 연구를 해서 근본적인 걸 치료해야 되는 것이지, 한 사람을 돕는다고 해결하지 않는다. 그는 올바른 게 아닙니다. 이 사회의 아픔을 보면서 서로 담는 자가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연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사람을 돕는다고 도우면 아이고 고맙습니다 소리를 들으면서 내가 나빠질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오만해지고 자만에 빠질 수 있다. 그 사람을 도와주면 그 사람을 돕는다라고 하지만 그 사람을 어렵게 만들고 있으면서 나는 인사를 받는 그런 역순환이 또 일어나고 이것이 이 사회를 또 망치기 시작을 한다. 우리는 이런 사회의 모순을 보면서 이걸 담아야 됩니다. 오늘은 가슴으로 피눈물을 흘리면서 담아야. 이걸 담아서 많은 걸 우리가 접수를 해야 인자 우리가 새로운 방법으로 이념을 만들어지고 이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해보자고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니까 동정심은 건물이다. 자비심도 건물이다. 인간이 인간을 자비할 수 없다. 없는 겁니다. 우리는 공적인 활동으로 하여금 이 사회가 덕되게 해야 그것이 사람을 이롭게 하는 것이지 사적으로 한 사람을 돕는 것은 돕는 것이 아님을 알라. 이것은 당장에 네 공부를 시키고 있는 겁니다. 한 사람이 어렵다고 그걸 본다라고 해서 내 주문에서 동전을 꺼내지 마라. 그걸 쳐다보면서 눈물로 씹어삼키고 이 사회를 바라보기 시작을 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홍익 인간들의 깊은 공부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 함부로 지폐를 꺼내서 누구를 돕는다 하지 마라. 스님이 내가 목탁을 들고 와서 문 앞에서 두드리고 있으니까 함부로 귀찮다고 지폐를 건네주지 마라. 그 사람은 또 그런 짓을 할 것이고 이 사회를 썩게 만들고 있는 것이다. 돈을 한 푼 얻으려면 여기 와서 빗자루를 들고 하면 실고 나서 그걸 내가 국수 한 그릇이라 달라 그러면 그건 줘라. 한 만큼 지불하라. 그래야 그 사람이 게으러지지 않는다. 중이 와가지고 문 앞에서 뭔가를 그냥 얻어가려고 목탁을 치고 있다면 중선생 들어와서 이쪽에 비사로로 저 가게를 한번 쓰시오. 요렇게 시키라는 거죠. 뻔히 쳐다볼 겁니다.
안 그러려면 가시오. 목탁은 내 집 앞에 치지 마라. 내가 치라 한 적 없고 네가 뚜딘다고 내를 귀찮게 하지 마라 이 말이죠. 돌려보내십시오. 그렇게 돼야 그런 사람이 세상에 안 나오는 겁니다. 우리 홍익 인간들은 바른 분별을 하기 시작을 해야 돼. 우리가 약하면 사시나무 떨리듯이 누가 흔들면 다 흔들리고 그게 춤추다가 내 인생은 갑니다. 이 땅에 마지막 수행자가 나와서 지금 가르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한테 받아들여진다면 우리는 함께 공부하는 것이고, 이 사람이 수행한 것을 같이 나누어서 우리가 같은 힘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같이 한번 노력하실 분들은 이제부터 같이 공부하면서 가자.
네.